주식시장에는 정말 다양한 투자 방법이 있는데요. 종목이나 투자 기간, 방법에 따라서 당연히 난이도도 다르고 성공 확률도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미국 지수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성공률도 가장 높고 난이도가 가장 낮다고 말하는데요. 이 방법을 통해서 부를 이룬 사람들이 꽤 많고 많은 분들이 일반적인 투자자에게 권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난이도가 낮다, 쉽다라는 것들이 지나치게 강조되면서 마치 누구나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것처럼 인식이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이 미국 지수 장기 투자로 돈을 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피터 린치는 월스트리트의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입니다. 1977년부터 1990년까지 마젤란 펀드를 13년 동안 이끌었는데요. 이 기간 동안 연평균 수익률이 무려 29.2%였습니다. 게다가 연도별 기준으로 단 한 차례도 손실이 없이 매년 수익을 거뒀습니다. 일반적으로 지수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연평균 8에서 13% 정도의 수익률을 기대하고 투자를 하고 또한 연도별로 하락할 때가 있다는 걸 생각하고 투자하기 때문에 마젤란 펀드는 미국 지수보다 훨씬 좋은 상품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이 펀드에 가입한 사람 중에 절반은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우상향하는 종목을 장기 투자했음에도 손실을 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장기 투자라는 걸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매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떤 방법들은 사자마자 수익이 나는 게 필수인 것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신고가를 돌파하는 매매나 바닥을 잡는 매매가 그런 축에 속합니다. 이런 매매들은 내가 사자마자 바로 수익이 안 난다면 뭔가 잘못됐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장기 투자는 전혀 다른 개념이죠. 장기적인 추세 우상향을 기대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산 이후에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연평균 10%의 성장이 기대가 되는 경우 매년 고르게 10%가 오르는 경우는 없어요. 극단적으로 7, 8년 동안 안 오르거나 떨어지다가 마지막에 2, 3년 만에 급격한 상승을 보여서 연평균을 맞춰질 수도 있습니다. 즉 바로 수익을 바랄 게 아니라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몇 번의 기다림을 통해서 수익을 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종목이 횡보하거나 떨어질 때를 반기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FOMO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행에 뒤처지거나 소외되는 것에 대한 공포를 뜻하는데요. 주식시장에서 특정 테마가 급등할 때 FOMO라는 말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 최근에 AI 테마로 다들 대박이 난 것 같은데 나는 SCHD나 리얼티인컴 같은 거 들고 있어서 전혀 누리지 못할 때 FOMO에 빠질 수가 있죠. 미국 지수 투자가 난이도도 쉽고 성공 확률이 아주 높은 매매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는 기대 수익률이 낮아서 그렇습니다. 성공적인 개별주 투자를 한다면 S&P 500이든 나스닥 100이든 지수 투자를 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 차이는 수십 배가 날 수가 있죠. 분명히 좋은 개별주에 투자한다면 단기간에 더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종목이 우상향할지 확실히 구분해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요. 그게 없다면 돈도 버리게 되고 시간도 버리게 되죠. 남들은 2배, 10배 벌었다는데 나는 5% 10%밖에 못 올랐네 라고 생각하면 견디기 어렵습니다. 마치 개별주 투자가 정답인 것처럼 보이게 되고 결국에는 지수 ETF를 팔고 개별주 투자를 하게 되죠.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에 대한 유명한 일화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헤지펀드와 내기에 승리한 것이 있습니다. 2007년에 버핏은 롱벳이라는 곳에 내기 하나를 올리게 되는데요. 롱벳은 2년 이상의 장기 내기를 관리하는 서비스로 아마존의 창립자인 제프 베조스가 만든 비영리 단체입니다. 예측자가 내기 주제를 올리면 반대자가 나타나서 상대 측이 돼서 내기를 진행하게 되는데 진 쪽에서 승자가 지정한 자선기관에 기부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버핏의 내기 주제는 2008년부터 2017년까지 10년간 S&P 500 지수가 헤지펀드로 구성된 포트폴리오보다 나은 성과를 올릴 것이다 였습니다. 이에 뉴욕에 있는 헤지펀드인 프로테제 파트너스가 내기에 도전하게 되었거든요. 버핏은 뱅가드의 S&P ETF인 VOO를 골랐고 프로테제 파트너스는 5개의 헤지펀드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10년 동안 VOO는 125.8%의 수익을 올린 데 반해서 헤지펀드는 평균 36.3%밖에 올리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투자 전문가라는 헤지펀드들조차 인덱스 펀드를 넘기 어렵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죠. 물론 이에 대해서는 헤지펀드들의 높은 수수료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그걸 차치하고서라도 계속해서 좋은 개별주를 선택해 나간다는 것이 어렵다는 건 사실입니다. 버핏이 내기를 시작한 2008년은 금융위기였기 때문에 헤지펀드가 인덱스 펀드에 비해서 앞서 나갔습니다. 만약에 그때 손절했다면 내기에서 지고 말았겠죠. 그렇지만 10년의 장기간 결과는 대역전승이었습니다. 미국 지수를 장기 투자할 때 명심해야 될 교훈들이 모두 담긴 일화인 것 같습니다.